안녕하세요, 세경트럭입니다. 어, 오늘 안내해드릴 차량은 어, 좀 독특하죠. 이것도 이제 앞전에 영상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그 앞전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당연히 판매가 <laughs> 엄청나게 빠르게 됐습니다. 네, 판매가 바로 되고 그 다음에 또 거의 동일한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윙이나 이런 제원들은 더 좋아졌으니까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얘도 실주행거리 육백팔십팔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이고 어, 이베코 데일리 차량입니다. 어, 데일리 차량이 십팔 년도부터 거의 출고가 되면서부터 어, 그래도 이제 다용도로 굉장히 많이 뭐 캠핑카라든가 뭐 어, 특수 목적으로 이렇게 뭐 윙바디 차량이라든가 뭐 탑차라든가 이런 것들로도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차량이고, 이제 캠핑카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무래도. 근데 이 차량도 어, 굉장히 지금 메리트가 있는 금액인데 신차로 출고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비쌉니다. 당연히 이제 금액대가 나가는 차량인데 어, 요 차량이 이제 캠핑카 업체에서 이제 샤시로 구매를 많이 해놨다가 어, 아무래도 이제 캠핑카 붐이 아무래도 요즘에 좀 많이 사그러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어, 이제 어, 대수를 이제 다 활용을 하지 못해서 이렇게 저희 쪽으로 이렇게 어, 문의를 주셔가지고 좋은 조건에 윙까지 굉장히 깔끔하게 만들어 가지고 굉장히 신차지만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네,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앞전 차량도 굉장히 빨리 나갔다는 거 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윙 제원도 굉장히 좋고요. 파레트 광폭 여덟 장이 들어가는 제원이고, 보시는 것처럼 요즘에 이제 트렌드에 맞게 서스 이용할 만큼 네, 그래도 굉장히 서스 네, 잘 이용을 해놨고, 그 다음에 지알피 통판넬로 네, 경량 윙바디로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뭐 대로등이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어, 하부 등 이런 것들도 지금 세팅이 다 되어 있는 상태고, 봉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도 다 서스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 달 자리까지 이렇게 만들어 놨고, 어, 아무래도 이제 신차다 보니까 어, 임시 넘버 그걸로 이제 구조 변경 들어가서 이제 상사 이전 돼가지고 네, 넘버가 장착이 될 예정입니다. 어, 금방 되니까 뭐 바로 구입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반대편도 보시면 굉장히 깔끔해요. 신안 특장에서 어, 특장을 만든 차량이고, 보시는 것처럼 뭐 서스 네, 이용할 거 다 이용하면서 어, 아무래도 이제 어, 구입하시는 분들 정말 신차 느낌 나게, 뭐 신차기도 하지만 더욱더 신차 느낌 더 깔끔하게 타실 수 있게 이렇게 서스 많이 이용을 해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출고를 어, 이제 작업을 다 해놓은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윙 내부도 보면은 완전 새 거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뭐 옆에 뭐 갈비살 그대로 나오게 그냥 뭐 저렴하게 만든 차가 아니라 네, 이렇게 옆에 리벳까지 다 찍고 이트랩까지 하단부에 다 해놨습니다. 네, 그래서 사업에 투입하셔도 바로 투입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내부 굉장히 깔끔합니다. 어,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이제 아무래도 어, 우리나라 분들은 이제 좀 뒤에 이제 공간도 있고 좀 한데 높이가 충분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짐이라든가 이런 것들 간단하게 이제 함 같은 거 뭐 만들어서 요 옆에다가 어, 충분히 쌓아 두실 수도 있고, 어, 아무래도 어, 이렇게 정말 승용차 개념 같이 네, 알브이차 같이 그냥 깔끔하게 네, 되어 있다. 거기에 이제 오토미션도 들어가 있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어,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저 우리나라 차들이 다 보면은 이제 트럭들이 이제 수입차가 아니라 다 이제 앞에가 짧은, 바로 이제 뭐 사고가 나거나 그러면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데, 요것은 이제 본넷이 있어서 네, 이렇게 승용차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래도 안전 사고에도 그나마 좀 이렇게 좀, 어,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운행기록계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다 들어가 있어서 그냥 바로 사업에 투입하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마지막으로 내용 정리해 드리면은 어, 지금 이제 실주행거리 육백팔십팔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이고, 윙바디도 신안특장에서 파레트 여덟 장에 들어가게끔, 네, 한 오 미터 정도 나오게끔, 네, 굉장히, 네, 넉넉한 사이즈로 해서, 네, 윙바디까지 제작이 다 네, 된 차량입니다. 어, 거기에 이제, 어, 서스 같은 거, 그 다음에 지알피 통판넬 같은 거, 네, 사용해서 굉장히 고가의 윙바디로 만든 차량이니까 법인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영업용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굉장히 세팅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안전에도 네, 취약하지 않은 그런 차량이니까 아무튼 이 차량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세경트럭으로 언제든지 네, 문의 주시면 되시고, 어, 저희 차고지로 방문 주시면은 언제든지 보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 많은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strange, I know, but I feel like you're here with me, like chasing ghosts. I know you're out there.